층에
버리는 키 G키, 버리는 키 G키.
가짜 아니죠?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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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저, 잠깐만! 이거 안 열려! 이거 안 열려! 이거 안 열려! 안 돼! 안 돼!
어, 일단은 저기 가자 우리.
아, 마, 어, 여덟 시네? 시간이 어쩜 이렇게?
Let's go.
가시죠! 이걸로.
와, 사무장이다.
우와, 사모장님이다!
아, 아,
오늘 좀 화가 많으시네. 삼성한테 져서 그런가?
아, 아, 아,
키키. <laughs>
씨발!
자마자 여기.
오늘 몇 대 몇이었어?
칠 대 삼인가?
아니, 안 그래도 우리 샌드박스 매니저님 지금 화가 단단히 났음. 오늘 야구인데 사무장이랑 우리 샌드박스 매니저 담당 매니저님이 한화 팬이야. 근데 오늘 삼성이랑 붙었거든.
아.
근데 요즘에 한화가 진짜 폼이 진짜 좋아. 이 등이란 말임 지금. 저번엔 잘했는데 이번에 오늘 너무 대차게 점수가 안 좋아가지고.
삼성이 그냥 떡 발랐다고?
맞아. 점수차가 칠 대 이였나 그렇대.
하나는 그 조만간에 해체식을 거쳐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<laughs> 근데 그거 맨날 하는 거 아니야? 대전 사람들?
야구 재미있어요?
어, 저는 볼만하더라고요. 재밌더라고요.
그럼 이오몽이 어 저도 그러면은 야구 응원하고 싶은 뭐 구단이 저는 이번에 한화입니다라고 하면 어때?
절대 오지 마. <laughs> 절대. 절대.
<laughs>
제발 그 본인의 심적인 안정을 위해서 다른 팀 강팀으로 가. 제발.
왜요? 왜요?
근데, 근데 왜 한화 팬인 거야 그러면?
왜요?
저희 대전 사람이라 대전 사람이라서.
아.
지역마다 이 팀이 있는데 저는 이제
아.
아 맞아.
연고지가 딱 대전이라서
그러면 서울은요?
넥센인가 아닌가 서울은? 뭐 어디였지?
서울이 이제 엘지랑 두산 뭐 이런 쪽이죠.
아 맞아 맞아 두산도 있다.
야, 근데 오몽님 그거라는데? 저거 야, 야구 팀 믿는 거는 해리포터 마법 모자 같은 거라는데?
<laughs>
<laughs> 대전 한화.
<laughs> 모자 쓰면은 배정받는 거네.
그 화가 나네 또. 아이씨. 근데 맞긴 해 보통.
<laughs>
음.
어.
어떤데?
와 이거 약간 검은 사제들 같다 진짜.
정신력을 담보합니다. 여긴 강동원이 없어서 검은 사제들이 아니라고요?
잠시만 못 같거든.
오케이, 강동원 할게요.
진짜.
예?
강동원은 강동 네모시겠죠.
강등 세모로 해주세요.
<laughs> 강동원이래.
강동원은 야 임마!
강동원.
강등원.
와, 이거 차 뭐야?
가자 가자.
아, 타면 다 보이네 이렇게.
가자. 오라이.
아.
아니 근데 이거 똥개향 너무 그윽한데 뭐.
아, 왜 이땅으로 앉아있는 거지?
아니, 저 여기 추가 목표 있어.
<laughs>
아무도 죽지 않기, 모든 인형 수집하기, 사상자 없이 살아남기.
근데 야 분위기가 벌써 무서운데?
그 약속 못 지킬 것 같은데.
그러게.
가보자 일단.
자꾸 종소리 나, 안에서.
엄마 야 이어폰 이어폰 똑바로 꼈어야
제가 하고 있어요.
<laughs> 조용히 하라고.
돼. 이어폰 좀 해줘.
<laughs> 어, 흔들어,
아, 이거 종해야 돼. 우클릭 꼭 해야 돼.
종하는 중 종하는 중.
흔들어, 빨리. 아씨, 빨리, 빨리.
나 했어 했어 했어.
저주템 찾은 거 아니야, 댕댕이가?
아 나 저도 찾았어.
오, 나이스.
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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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불이 깜빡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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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저, 아니, 저, 아, 랄랄랄.
<laughs> 어디까지 나가는데 어디까지? 돌아갈까 이대로? 어디까지 나가 어디까지?
<laughs> 아니, 아니, 저 안에, 저 안에 뭐 있어. 내가 봤어.
아니 생각을 해봐.
고사네.
얘네 어차피 다 인간형이잖아. 티라노사우루스 공룡이 훨씬 무섭다니까?
아, 그렇긴 한데.
어, 티라노사우루스 공룡.
아니, 그건 맞는데 티라노는 만날 일이 없잖아요.
그럼 안, 안쪽에 이 층에 가보자, 이 층에.
어.
아, 이 층까지 가야 된다고?
오.
온, 온다. 자꾸 쳐 오네.
아직도 우는디?
울지 마.
뭐라고? 울면 다야?
어, 그, 그렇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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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뭐야?
어 깜짝. 카멜레온 카멜레온. 어? 어 오몽님?
뭐야? 죽었는데?
어, 어,
어?
뭐야?
아, 어, 어, 아이고.
악기춤을 추시는데?
어, 어,
와우.
야, 이거 관절이 유연한, 유연함을 넘었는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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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
어, 붙어
어,
정화해, 정화해.
있어줘야지.
어, 어, 어.
뒤에 이거 뭐야? 누, 누구세요?
누구세요?
뭐야?
어?
어, 어, 러, 럭키님?
<laughs> 아유.
아이고.
아까운 거지 뭐.
젠장!
난 내가 죽으면
오셨어요?
아, 뭐야, 어머가.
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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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떡해.
<laughs>
아.
뭐
나 당했어.
야, 근데 이거 되게
데려가고 싶지 않은 이.
아니, 저 진짜 몸서리 쳤어요.
유리하게
진짜 개 무서워서.
어?
근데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을까?
모르겠어. 일단 나는 좀 반 내려놓고 있긴 해.
어, 발소리. 발소리 들려. 발소리 무서워.
어? 파란색 팀인데요, 이거?
샌드위치 먹어야지. 무서워. 오, 저기 뒤에 뭐잖아!
어, 온다! 어? 이거 나 죽어?
뭐야?
안녕히 계세요.
어, 이게 개 귀엽네.
뭐야?
넌 누구야?
뭐야?
너 뭐야?
뭐야? 나 뭐야?
너 가짜잖아! 오지마! 이 성부! 성부!
하나!
이 개새끼야!
한화!
오지마!
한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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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화!
아, 하나, 아, 맞네.
아휴, 다행이다. 날 알아봐줘서 고마워.
아니, 어떻게 살아남?
그냥 이 벌떡 일어났는데 나 뭐야? 나도 내가 무서워. 아, 왜 나 왜 살아난 거야? 아!
우리 집 가죠?
오케이. 고. 다 했잖아.
근데 사상자 없이 유령으로부터 살아남으세요.
이미 죽었고.
아, 아까 파란색 뭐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살아난 건가?
파란색?
그러면은 파란색 그거를 찾으면 우리 또 살릴 수 있음.
아, 아, 왜 하필 나야? 그래서 살아남은 게.
어?
<laughs>
또 죽었네, 씨.
난 아니.
또 죽었어.
사모장만 남았다.
가야지.
아, 좀 어렵다.
아, 귀신님들 수고하셨어요.
이해도가 조금 있어야 되는 게임이다 보니까.
음, 다음에 또 좋은 먹이를 데려올게요.
납품하냐고.
싫어! 일 층에 있어.
어, 저템 찾았다.
어.
아이요, 저희 바로 태우러 가죠.
아유.
아, 저 저템 찾아서 태우고 올게요. 태워이?
쉬운 게 훨씬 낫다.
어, 빨간색은 모르겠는데? 이거 사냥 시작이다. 저희 숨어야 돼.
어떻게 숨어? 어떻게 숨어?
아, 모르겠네. 그냥 여기서 같이 있어.
<laughs> 벽 보고 있을까요?
이, 이러고 있을까요, 저희? 지금 사냥 시작인데. 오몽님 등.
미안해.
통깡님 죽었어. 통깡님 인형 찾아야 돼.
나 인형 이 층에 있.
인형 이 층에
버리는 키 G키, 버리는 키 G키.
이, 인형 가야 돼, 인형. 어? 어?
럭키야, 물건 버리는 키 G키.
가짜인가 봐. 아닌가? 나 혼자 살았다고?
물건 버리는 키 G키, 물건 버리는 키 G키.
알았어. 가, 가짜 아니죠?
물건 버리는 키 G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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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저, 잠깐만! 이거 안 열려! 이거 안 열려! 이거 안 열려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니, 잠깐만! 안 돼! 가짜 아니었잖아, 이 사람! 가짜인 줄 알았네! 아, 나 이거 어떡해! 카드 하나 더 뽑아. 도박 중독. 이거 뭐야? 오!
아, 왜 나냐고!
와! 와! 드디어!
이거 이 층에 있다고 하니까 이 층 올라가서 럭키를 한번 찾아봅시다.
오케이.
여기, 여기 밑에 있는 거?
그 아니야, 아니야. 그 위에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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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? 야, 벽, 벽 뒤에 숨어, 벽 뒤에 숨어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진짜 미안해.
그렇구나.
네.
방 깊숙이 뭐 인형 없냐?
찾았다.
응? 난데?
그럼요.
야호, 나 살았음. <laughs> 나 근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나 아이템이 없어. 씨앗 할게.
여기 있다. 찾았다.
어디요?
오케이, 가자, 가자.
님들 호박 찾으면 호박 무조건 머리에 쓰셈.
어, 뭐야?
뭐야?
뭐야 이거?
뭐?
마지막으로 태운 거 같은데? 저주 아이템?
아, 여자애들 승천시켰네 우리가.
뭐야, 이거?
아, 와!
오, 피아노!
아, 이렇게!
우와.
나이스!
아, 아, 쉬운 하고 이오몽이 진짜 아까 그 여황제 카드 까가지고 이거 깼다.
그러니까 부활 카드 뽑아서
와,
어.
이겼다.
진짜 무섭다. 이 게임 정말 무섭네.
오케이, 그럼 여기까지.
오케이. 엔딩 멘트.
오케이.
네.